어, 유사율이 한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 문제가 총 열여섯 문제가 출제가 됐어. 우리 교재에서. 그 사이트에서 확인이 돼. 그래서 어, 선생님의 주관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지금 받으신 이 교재가 작년에 말했던 그 교재랑 똑같은 교재예요. 선생님도 여기서도 많은 문제가 출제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, 근데 문제는 여기에 있는 문항수가 수원 수투 합치면 삼백 문제 정도 되거든. 근데 삼백 개에서 열여섯 개잖아. 총 문제에서 열여섯 개면은 여러분이 이거를 오늘 수업을 들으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됐다라고 해서 만족을 하시면 안 되고 최소한 얘를 삼 회독을 해야 돼. 그래서 삼 회독의 기준은 오늘은 어, 여기 교재랑 수능 특강을 두 번을 풀 거야. 그리고 여러분이 주중에서 돌아가셔서 수능 특강을 한 번 더 푸셔야 돼. 그걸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되거든. 지난주 수업 말미에 재수생이라고 말하기 뭐하지만 우리 수험생 중에 한 분이 꼭 가고 싶은 대학이 있어. 근데 수능 특강을 몇 번 풀면 갈 수 있니? 그래서 최소 선생님 제자들을 생각을 하니까 합격한 애들 중에서 수특을 세 번 이상 풀지 않고 합격하는 애 없다. 그러니까 본인은 열 번을 풀겠대. 막 그런 상태가 돼야 돼. 그래서 여기 교재만 여러분이 어느 정도 해석을 하면, 이해를 잘하면 선생님 수준에서는 서경대, 상명대 라인에 있는 밑에 있는 대학은 무조건 갈 수가 있어.